안녕하세요. 주말농부티비입니다. 사과대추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. 사과대추나무 지금 엄청나게 가지가 커 올라가고 있는데요. 자, 또 이제 비가 오고 장마철이 되고 나면 이 특히 이제 어 좀 멈칫멈칫했던 이 순들이 굉장히 많이 자라는데, 오늘 사과대추나무 이 어 순치기, 예, 이제 막바지 작업이죠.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가지를 얼만큼 키워야 될지, 또 이제 나오는 곁순가지는 또 얼마나 키워야 되는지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어, 이 새순가지가, 새순가지라고 하는 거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, 요렇게 이제 이 주가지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이 가지순, 가지순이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데, 이 새순가지가 어, 또 옆에서 이렇게 곁가지들이 나옵니다. 이 곁순가지가 나와요. 이 곁순가지까지 최종적으로 이 순치기를 해줘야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 이제 어, 드디어 이제 완벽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, 어떻게 하는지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, 자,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제 요, 요 이제 새순가지 이제 키울 건데, 어, 이 새순은 지금 한번 좀 한번 살펴볼게요. 요 밑에 보면 어, 곁순인 줄 알고 놔뒀던 애들이 있습니다. 이게 키우다 보면 저도 그래요. 곁순인 줄 알고 놔뒀는데 곁순이 아니고 그냥 바로 열매순이 되는 애들. 요 애들이 그렇거든요. 요 애들은 바로 그냥 열매순입니다. 곁순가지가 아니라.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, 바로 이렇게 꽃망울이 맞추, 어, 맺혀요. 요렇게 그냥 줄기 따라서 다 이렇게 꽃이 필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곁순가지는 그게 아니고 이렇게 잎과 잎 사이, 그러니까 마디마디에서 새로운 또 곁가지가 나오면서 얘네가 이제 이 열매순이 돼요. 이 한 번 더 나오는 거죠. 근데 얘는 바로 열매순이 됐어요. 그러면 요런 애들은 이렇게 잘라줍니다. 저는 이렇게 잘라줘요. 요 애들은 잘 잘라주고, 어, 왜냐면 얘네한테 영양분이 가고, 영양분이 얘네한테 흩어지거든요. 그러면 이 곁가지로 가야 될, 이 곁, 곁가지 열매순으로 가야 될 영양분들이 뺏기기 때문에 잘라주고, 어, 여기에 있는 애들도 이제 곁순가지도 이제 쳐야 됩니다. 자, 이 곁순가지 하기 전에 일단 현재 저 같은 경우 이 곁가지가 몇 가지 나왔는데, 몇 가지가, 몇 개가 나왔는지 한번 세볼게요. 하나, 둘, 요거 세 개, 그리고 요거 넷, 다섯 개, 여섯 개, 마지막에 여섯 개 남겨놓고, 여섯 개 남겨놓고 잘라줄게요. 예, 여기서 이제 집어줄게요. 그러면 자, 여기서 이제, 이제 끝맺음을 해줬잖아요. 전체적으로 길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를, 이 새순가지는 순치기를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. 자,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보니까 맨 먼저 나오는 이 첫 마디, 두 마디, 두 마디에서 나오는 애들은 벌써 이제 많이 커, 커서 곁가지들이 많이 컸어요. 얘네는 열매순들이 지금 몇 개 나오는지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나왔어요. 저는 보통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남겨놓고 순을 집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길이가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자, 그러면 아주 간단하죠. 보세요.
이 새순가지 처음 나오는 요 애들은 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, 그냥 넉넉하게 육십 센티미터라고 할게요. 육십 센티미터를 키웠다 그러면 그 곁가지는 얘의 반, 절반인 삼십 센티미터만 딱 키우면 돼요. 딱 이해되셨죠? 그러면 이 열매순이 보통 다섯 개 내지 여섯 개가 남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마지막에 얘까지. 그러면 여기에서 어마하게 이렇게 열매들이 열리는 거예요. 자, 이쪽도 볼게요. 여기도 열매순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나와요. 여기서 이제 끝내줄게요. 여기서 이제 끝내고 이렇게 집어주고 얘를 키워줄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위에는 아직 안 자랐으니까 얘네는 조금 더 놔둬야겠죠. 얘네는 좀 더 놔두면, 어, 이제 이만큼 길어질 거예요. 그때 가서 해주면 이제 이 열매순들도 이제 엄청나게 이제 크게 잘 자랍니다. 자, 그러면, 어, 거의 이제 순치기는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요 큰 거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. 큰 거. 자, 얘인데, 얘인데 얘는 아직 위를 아직 안 집어줬더니 많이 컸어요. 얘가 지금, 어, 밑에 가지가 몇 개 나왔나 볼게요. 요 큰 거, 요거 하나, 끝에 둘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아홉 개 나왔어요 벌써. 근데 얘는 좀 이상한 게 있어요. 보면 이런 데 이렇게 좀 타들어가잖아요. 타들어가고, 어, 여기서 잘 더 이상 안 자랐어요. 그럼 이런 애들은, 어, 가물어 가지고 이제 이 타들어간 부분들이 있는데, 이런 애들 때문에 이제 요게도 그렇고요. 여기도 이제 새순이 좀 나오긴 할 겁니다. 이게 보통 이 장마 기간이 되면 수분을 다시 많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타들어가, 끝이 타들어가던 애들도 다시 이제 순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보통 이 장마 기간에 다시 순이 자라서 잘 가-, 나오니까 요 애들 놔두고 조금 더 넉넉하게 해서 얘는 끝에서 이쯤에서 잡아줄게요. 예, 그러면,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까지 좀 넉넉하게 놔둬서 얘는 나중에 이만큼 유인을 해줄 거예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얘는 조금 더 길어요. 얘는 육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놔뒀습니다. 얘는 이제 이런 가지가 있어서 이런 애들이 이제 이런 데서 혹시나, 어, 잘, 잘 안 커서 열매가 안 열리면 이쪽에서 열리게끔 하려고 이만큼 놔둔 겁니다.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뭐 제가 원칙대로 육십 센티미터에서 자르라고 했다고 파-, 요쯤에서 잘라서 얘네를 다 날려버릴 필요는 없죠. 그러니까 키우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, 어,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, 요 밑에 이제 곁, 곁가지인데요. 요 애가 곁가지인데 얘가 지금 무지 커 올라가고 있어요. 얘도 여기서 이제 끝에서 집어주겠습니다. 더 이상 안 크게 이렇게 집어줘서 이제 열매순들로, 어, 영양분들이 가게끔 해주고, 어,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. 요 옆에 있는 애 한번 볼게요. 여기 있는 애도 여기 지금 열매순들이 바로 나왔어요. 요런 애들은 따주고, 여기도 보면 꽃이 피려고 바로 열매순이 돼 있죠. 얘도 따주고, 그래서 밑에는 아무것도 없게 하는 겁니다. 열매순이 없죠. 그래서 깨끗하게. 자, 곁가지가 하나, 둘, 여기 타 들어갔어요. 얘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셋, 넷, 다섯, 지금 여섯 개 정도 나오고 있네요. 자, 요쯤에서 끝에서 요렇게 집어주는 거예요. 더 이상 안 크게. 그러면 요 끝에 있는 애들, 지금 아직 안 자란 애들이 지금 어, 요렇게 보시면 이제 아직은 작고 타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마 기간에 무지하게 다시 타 커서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놔두면 어, 곁가지들이 잘 나오니까 이제 보시고, 맨 밑에 있는 곁가지들이 지금 요렇게 이제 막 나오는데, 요런 애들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놔두고 더 이상 이제 여기서 안 자라게 이렇게 끝순을 집어주는 거예요. 예, 그러면 이제 순막기가 되죠. 이렇게 끝에서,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더 이상 안 자라게 이렇게 해주면 이제 영양분들이 이제 요 열매순, 최종적으로 얘가 열매순인데 여기로 이제 갈 겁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. 요런 애들은 아직 덜 컸어요. 제가 얘도 키울 건데 조금 덜 컸기 때문에 얘는 조금 더 놔두고, 예, 여기는 한번 볼까요? 얘도 한번 볼게요. 얘도 어, 밑에 열매순들이 나왔네요. 열매순들 따주고 이렇게 따주고, 예, 어, 여기도 타 들어갔죠. 여기 보세요. 이게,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타 들어가는 현상들이 있어요. 예, 이렇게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거 같은 게 놔둬보고 여기서 다시 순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놔둬보고, 위에 이제 멀쩡한 애들 기준으로, 예, 위에 이렇게 가지가 이제 곁가지들이 나온 애들 기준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정도 남겨놓고 위에서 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주고, 어, 격순가지는 이렇게 나와서 한 삼십 센티미터 넉넉하게, 그러다 보면 열매순이 한 다여섯 개 남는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정도 남기고 여기서 끊어주고, 예, 이쪽도 맨 끝에서 한번, 예, 끊어주고, 자, 이런 식으로 해주면요 굉장히 쉽죠. 그렇게 하고 나서 이 나무는 이제 경화작용이 일어날 겁니다. 이렇게, 예, 이렇게 이제 경화작용이 일어나서 이 딱딱해지게 되면 <clears throat> 그때 가서 이제 얘는 유인을 해주면 돼요. 지금은 다 하늘로 올라갔잖아요, 순들이. 어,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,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제 끈 같은 걸로 잡아서 밑으로 좀 당겨주면 햇빛도 잘 받을 수 있고, 예, 통풍도 잘 되게끔 이렇게 이제 유인을 해주는 겁니다. 이걸 마지막에 꼭 해줘야 돼요. 이 가지 유인을 안 해주면 순치기를 아무리 잘 해줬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굉장히 서로 복잡하게 얽혀 있으면 수정이 잘 안 됩니다. 이 대추나무, 특히 사과대추나무는 이 이제 장마철에 이제 꽃이 일차적, 일차적으로 이제 피기 시작하는데, 맨 먼저 피는 애들은 벌써 이렇게 조금 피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생기는데, 어, 사과대추나무는 보통 세 번에 걸쳐서 꽃이 펴요. 이렇게 이제 지금 장마 전에 한번 조금 피고 장마 중 그리고 장마가 끝나갈 무렵에 이 차, 삼 차 이제 꽃이 피는데, 보통은 이 차, 삼 차에서 꽃이 제일 많이 핍니다. 그때 수정이 잘 되고요. 그때 수정이 잘 돼서 끝까지 열매가 맺혀 있게 하려면 얘네 가지들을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잡아당겨줘서 유인을 해가지고 햇빛이 잘 받게끔 해줘야 돼요. 햇빛이 잘 받아야, 요 열매순들이 햇빛을 잘 받아야 꽃이 잘 피고 수정이 잘 되고 낙과가 생기지 않습니다. 안 그러고 그냥 이대로 그냥 다시 놔두면, 어, 아무리 순치기를 잘해도 낙과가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꼭 명심하시고, 어, 이 나무가 이제 요 색깔이, 예, 요 색깔이 이제 나무 색깔로 많이 변해갔다 그러면 이 유인을 해도 밑에 이제 가지가 좀 튼실하기 때문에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부러지지가 않거든요. 지금은 아직은 이 그 끝에 순이나 이런 것들이 연해서, 예, 예, 잘못하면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멀리서 잡아드리면 요렇게 유인을 해가지고 요 바닥에 저도 이렇게 말뚝을 박아 놨는데요. 이렇게 거기다 묶어 가지고 끈으로 묶어서 잡아 당겨 줄 겁니다. 그러면 굉장히 수정이 잘 됩니다. 예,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동서남북으로 해서, 어, 동서남북으로 가지를 이렇게 이쪽에 있는 애는, 어, 북쪽으로, 이쪽으로 희은 방향이 저한테는 북쪽인데 이쪽으로 뭐 예를 들면 옆에 있는 저런 나무, 나무하고 끈하고 끈을 이렇게 묶어 가지고 유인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굉장히 서로 얽히지도 않고 잘 크게 됩니다. 이제 나중에 이제 유인을 하고 나서도 유인한, 어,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어, 나무들이 이렇게 좀, 예, 동서남북으로 가지들이 퍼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 것도 나중에 참조하시고, 사과대추나무 지금 이제 곁순치기 하는 방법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곁순치기는, 어, 기본적으로, 어, 메인 가지순, 네, 순치기 한 거에 한 절반 정도만 키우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, 어, 저도 이제 저 높이는 것들은, 어, 영상 끝나고 이제 가지를 쳐야 되겠어요. 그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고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열 꽃이 피고 이제 수정 시기가 오기 때문에 그걸 대비하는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말농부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고 사과, 사, 어, 사과대추나무 계속해서 키우는 거 공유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